자, 백돌들을 잡는 사활 문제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흑이 단순히 궁도를 좁히는 수는 백이 이쪽으로 그냥 막아서 뒤늦게 이쪽으로 들어가도 백이 받으면 그만이죠. 자, 또는 이쪽으로 와도 막으면은 손쉽게 살기 때문에 정답이라고 보긴 좀 어렵겠네요. 자, 그 다음으로 살펴볼 수는 뭔가 이쪽이 좀 급소 같거든요. 자, 백이 이쪽으로 받아만 준다면 이렇게 끼우는 수가 단수가 되죠. 이쪽으로 따도 이어서 이쪽을 이어도 이쪽을 한 집을 없애서 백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런데 백이 이쪽으로 받아주질 않고 이쪽으로 궁도를 넓히는 수가 있죠. 자, 뭐 이런 식으로 오면은 백이 이쪽으로 궁도를 넓혀서 이쪽 끼워도 뭐 이런 식으로 받기만 해도 흑이 여기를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백이 손쉽게 살아버립니다. 자, 과연 그렇다면 어떻게 둬야 백돌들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 자, 이제 정답을 공개할 텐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이런 문제들이 은근히 어렵거든요. 정답 찾으셨나요? 자, 정답은 이쪽으로 좁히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변화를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앞서 살펴본 수순에서는 궁도를 단순히 좁히는 거는 그냥 막아서 백이 손쉽게 살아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쪽으로 좁히는 수는 조금 다릅니다. 자, 백이 이쪽을 막았을 때 두 번째 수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두 번째 수는 바로 이쪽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치중가는 수가 굉장히 묘수죠. 자, 백이 이쪽으로 궁도를 넓혀도 이쪽으로 끼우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이쪽으로 들어올 수가 없죠. 백은 나중에 결국 이쪽을 이어야 되는데 여기를 이어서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백이 계속해서 손을 빼도 나중에 이제 궁도가 메워지면은 흑이 나중에 이쪽을 잇는 게 단수가 되죠. 이쪽이 지금 흑이 제가 가리키고 있는 곳이 지금 흑이 돌이 와 있기 때문에 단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백이 이 상황에서 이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단수를 치는 수는 어떻게 될까요? 자, 이제 눈에 보이죠? 자, 이쪽이 단수가 되죠. 자, 여기를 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어야 되는데 이쪽을 이어서 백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문제 잘 풀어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사활 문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